쿠팡에서 사용하고 괜찮았던 제품들 소개해 드릴게요. 상부장 문 열어보면 위쪽 공간 활용하지 못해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접시 정리대를 구매했어요. 주 선반이랑 보조 선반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주 선반만 사용해서 아래에는 무거운 접시, 위에는 가벼운 접시를 올려서 정리했는데요. 공간을 길게 쓰고 싶을 땐 보조 선반까지 연결해서 상하 이 단으로 분리해 수납하면 훨씬 넉넉하게 쓸 수 있어요. 다리 부분에 미끄럼 방지 캡이 있어서 스크래치 걱정도 없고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잘 고정되고요. 모서리도 둥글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사용할 때 더 안심되더라고요. 디자인도 심플해서 주방 분위기 해치지 않고 접시나 식기 정리하기 딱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청소를 간편하게 쓱쓱 닦고 끝내면 좋겠다 생각해서 베이킹소다 티슈 이걸 써봤어요. 이 제품은 구연산이랑 베이킹소다가 들어있어서 살균은 물론 찌든 때나 기름때도 쉽게 잘 닦여요. 한 장 꺼내봤더니 두께감이 꽤 도톰해서 닦다가 찢어질 걱정도 없고 수분도 충분해서 넓은 면적도 거뜬해요. 인덕션 주변 기름때 행주로 몇 번씩 닦아도 미끌거렸는데요. 이건 딱 한 장으로 인덕션부터 식탁까지 싹 닦을 수 있습니다. 주변 테이블, 집안 구석구석 편하게 쓱 닦으면 되니까 괜찮더라고요. 샴푸나 린스 끝부분에 조금 남았을 때 세워두려고 해도 균형 잃고 넘어져 버려 후딱 거꾸로 캡을 구매했어요. 제품의 구성은 누수 방지 시트, 거꾸로 캡, 받침대 이렇게 들어있고요. 사용법은 캡 내에 누수 방지 시트를 넣고 함께 들어있던 받침대와 캡을 맞춰서 끼워주고 세워주기만 하면 돼서 간단해요. 색상별로 사이즈가 각기 달라서 샴푸든 세제든 용기 크기에 맞춰 쓸 수 있고요. 뚜껑 안에 누수 방지 시트를 넣어줘서 거꾸로 세워두고 사용하더라도 옆으로 흘러내릴 걱정 없고 샴푸 등을 다 쓴 후에는 캡을 씻어서 반복 사용할 수 있어요. 옷을 박는 타공이 싫어서 틈을 활용하면 걸 수 있는 다용도걸이를 구매했어요. 사각형 모양으로 틈 사이에 걸기 좋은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문이나 서랍장에 걸어두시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. 압축봉에 걸어두고 굴러다니던 가방들을 보관해 둘 수 있고 싱크대 하부장 문에 걸어서 핸드타올을 걸어 사용하거나 자잘하게 나오는 쓰레기 버리는 용도로 비닐봉지 껴두면 고리가 두 개라 공간이 줄어들지 않아 사용하기 편하고요. 변기 뚜껑을 열고 쏙 집어넣어주면 설치할 때 힘 안 들이고 간편하게 청소도구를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.
욕실 창틀에 걸어 청소도구 걸어두기도 괜찮았고요. 걸이를 걸어둘 수 있는 틈에 걸어 사용할 수 있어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사무실에서 오래 사용할 텀블러나 운동할 때 사용하기 좋은 텀블러를 찾고 계신다면 이 스탠리 텀블러를 추천합니다. 이 텀블러는 빨대가 포함되어 있지만 빨대 없이도 사용할 수 있고 구멍을 완전히 닫아둘 수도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. 게다가 손잡이가 있어 한 손으로 쉽게 들 수 있고 밑부분이 좁아서 차량용 컵홀더에 쏙 들어가 이동할 때도 편리합니다. 특히 팔백팔십칠 밀리리터의 대용량이라 한번 채워두면 종일 마실 수 있어 물 보충하러 다니는 불편함이 확 줄어들어요. 무엇보다 보온 보냉 효과가 뛰어나서 음료 온도를 오랫동안 유지해줍니다. 일반 텀블러는 몇 시간 지나면 찬 음료는 미지근해지고 따뜻한 음료는 식어버려 불편했는데 이 제품은 보온력이 강력해서 여름에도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고 겨울에는 따뜻한 커피나 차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여러가지 발매트를 써봤지만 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서 결국 수건으로 따로 닦아야 했는데 이 어메니 발매트를 사용해보니 괜찮더라고요. 백 퍼센트 국내산 제품으로 튼튼하고 짱짱한 소재는 물론 마감이 깔끔하고 디자인도 고급스러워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려요. 무엇보다 앞뒤 구분 없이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물 흡수력이 뛰어나 씻고 난 후 몇 번만 밟아주면 발이 금방 뽀송해져서 따로 닦을 필요가 없어요. 발매트는 자주 세탁해야 하는데 손 세탁할 필요 없이 세탁기에 울코스로 돌린 후 자연 건조하면 되니 관리도 정말 편리합니다. 두루마리 휴지를 사용하다 보면 이리저리 굴러다닐 때 있죠. 그래서 휴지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. 정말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피에스 소재로 가볍고 편리해서 사용하기도 정말 편하답니다. 두루마리 휴지뿐만 아니라 각티슈까지 넣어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케이스를 열면 안쪽에 플라스틱 심지가 있는데 이 심지에 두루마리 휴지를 끼워준 후 이 부분에 잘 고정시켜주고 뚜껑을 닫아 사용하면 됩니다. 각티슈를 사용할 때는 플라스틱 심지를 빼내고 각티슈를 넣어 사용하면 됩니다. 단 이분의 일 각티슈만 사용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. 휴지 케이스 입구를 옆으로 뉘어 사용하면 윗부분에는 화장품, 작은 소품들을 간편하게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